이게 four price doji인데 매수와 매도가 엄청 치열하게 싸워가지고
파이팅이네, 파이팅이요.
윗꼬리도 없고 아랫꼬리도 없고 이 아씨 완전 매수 매도 비겼다 하는 건데, 오늘 같은 날 저 캔들이 출현했을 때는 잘못 물리면 존나 피곤해지는 캔들이다 보시면 돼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4년 6월 19일 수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Juneteenth Day, 즉 노예 해방 기념일이죠. 그러다 보니 시간외 거래만 가능한 날이면서 조기 종료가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좀 피곤한 장이 예상이 되네요. 자, 그럼 어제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시장은 엔비디아의 강세에 힘입어서 미국 증시는 3대 지수가 모두 상승하면서 S&P 500이 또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어요. 일단 미국 소비자들의 소비 심리를 파악할 수 있는 소매 판매 데이터가 발표가 되었는데, 시장의 예상치인 0.3%보다 낮은 0.1%로 발표가 되었고, 또한 오늘 토마스 바킨, 수전 콜린스, 존 윌리엄스 등 여러 명의 연준 인사들이 발언을 있었는데, 발언의 내용은 전반적으로 연내 2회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신중한 입장을 보이면서 앞으로 나올 경제 데이터를 보고 결정하겠다는 식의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에 그쳤어요. 연준 위원들의 신중한 입장과는 달리 실제 선물시장에서 투자자들이 바라보는 금리 전망은 연내 2회 인하의 확률이 조금 더 높아졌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에 발표된 부진한 소매 판매의 결과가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이고, 장기 채권 수익률도 두 차례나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연내 2회 금리 인하 가능성을 반영했습니다. 미국 증시 맵을 보시게 되면요, 엔비디아의 강한 상승이 눈에 띄는데, 엔비디아는 마소까지 추월하면서 시총 1위 기업을 올라섰습니다. 시총 1위 기업의 변화는 그 시대를 이끌 대표적인 산업을 보여주는데, 엔비디아가 시총 1위 기업으로 올라섰다는 것은 앞으로 인공지능이 대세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암시하는 대목이죠. 자, 오늘은 조기 마감이죠. 위에 보시면 일목 700 설정했습니다. 오늘 일목 달성하면 치킨 이벤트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의 수익은 나누는 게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벤트는 정보공유방에서 진행을 할 거예요. 정보공유방 입장하세요. 그리고 12시 술방 진행할게요. 오늘 모두 힘내봐요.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이 캔들이 four price doji거든요. 이렇게 일자로 쭉 뻗은 캔들 있죠. 가로로. 이게 four price doji인데 이게 언제 나오냐면요, 거래량이 없을 때 나와요. 이게 원래 캔들의 뜻은 뭐냐면 매수와 매도가 엄청 치열하게 싸워가지고
파이팅이네, 파이팅이요.
윗꼬리도 없고 아랫꼬리도 없고 이 아씨 완전 매수 매도 비겼다 하는 건데, 저거 때려 죽어도 거래량 많을 때 안 나와요. 저게 출현할 때가 언제냐면 오늘처럼 시간외 거래만 하면서 본장도 없고 미장 휴장이고 이렇게 완전 아무것도 없는 날 있죠. 이런 날 자주 출몰합니다. 저 캔들이 나왔다는 건요, 아, 지금 거래량이 없구나, 오늘 정말 재미없겠구나 매매가. 오늘 같은 날 저 캔들이 출현했을 때는 잘못 물리면 존나 피곤해지는 캔들이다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런 four price doji가 나왔을 때는 진입을 할 때도 항상 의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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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기 5번을 더하고 평상시보다 정말 조심스럽게 매매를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알고 매매해야 돼요. 모르고 매매하면 큰일 납니다.
매도 진입할게요. 61.00 매도. 청산할게요. 아유, 안되겠다. 여러분, 치킨 사주려면 아직 670만원 남았네요. <laughs> 젠장, 힘내볼게요. 와, 씨, 현타 온다. 그냥 매도 한번 다시 들어가 볼게요. 63.75 매도. 청산할게요. 와, 이거 자리 너무 없는데. 청산할게요. 와, 580만원만 더 벌면 1먹이네요. <laughs> 존나 힘들어, 씨. 우리 협의합시다. 투표 한번 해보자. 자, 지금 22분이니까 32분까지 투표 받겠습니다. 3, 2, 1 투표 종료. 자, 변경할게요. 1먹은 500으로 조정할게요. 이게 근데 700은 말도 안 될 것 같아. 이어서 매수 진입하겠습니다. 61.25 매수. 오늘 오랜만에 농사 매매 매점 해볼게요. 예, 추명 계약 붙을게요. 평단 60.82.
영자, 영자.
청산할게요. 1목 50% 달성했습니다. 500만원 멀지 않았습니다. 파이팅하자! 가자! 아, 여러분 어제 김밥 기억하시죠? 큰 거. 그거 방송 끝나고 먹으려고 식당에 앉았는데 진짜 너무 큰 거야, 커도. 그래서 진짜 썰어 먹었다? 그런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과도로 썰어 먹는데 나 참 이게 내가 뭐 하는 짓인가 싶더라니까. 현타 바로 돼? <laughs> 그래서 라면 끓이려고 봤는데, 아, 와, 우리 집에 불닭볶음면이 있네? 하고 끓이려고 하는데 유통기한이 1년이 지났더라. 이거 암살하려고 하는 거 맞죠? 야, 이 여자야! 어? 어디서 지금 남편을 어? 미안해, 농담이야. 매도 진입할게요. 71.75 매도. 청산할게요, 일단. 자, 매도 진입할게요. 70.75 매수. 청산! 1목 달성! <laughs> 치킨 먹자, 형 누나들! <laughs> 술방하자! <laughs> 내가 해냈어! 1목 달성했어! 이 더러운 장에서 500만원 벌었어! 와, 미쳤다리! 와.